육군 공수부대 검은 배레 병사들의 공중낙하 합동 결혼식입니다. 한강변 행주 나루터에서 거행된 이 결혼식에는 육군 제9078 특전단 하사관급 28명의 신랑들이 낙하산을 타고 내려와 지상에서 기다리던 28명의 신부와 짝을 맺었습니다. 문화공보부는 새봄을 맞아 밝고 희망찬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여러 가지 문화 행사를 서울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서 베풀고 있습니다. 여기는 벚꽃이 만발한 창경원입니다. 봄나들이 나온 상춘객들이 날로 늘어나는 이곳에서도 사회 명랑화를 위한 시민 위안 공연이 베풀어졌습니다. 국가적으로 어려운 시기이지만은 우리들은 국민 종화로 난국을 극복하고 희망찬 새봄을 살아야 되겠습니다.